가수 장민호와 정동원이 대한적십자사의 홍보대사로 활동을 시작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진정성 있는 참여와 재능 기부는 대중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동시에 나눔과 연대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은 지난 위촉식에서 적십자와 함께 도움이 필요한 곳에 희망을 전하며 열심히 활동하겠다 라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들의 말 속에는 단순히 홍보대사로서의 책임감을 넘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직접 다가가겠다는 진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처럼 유명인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노력하는 모습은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대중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이번 캠페인의 슬로건은 적십자회비와 함께 마음이 닿는 곳, 새로운 희망이 피어납니다로 적십자회비 모금이 단순한 기부를 넘어 어려운 이웃과 재난 이재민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은 홍보대사로서 직접 이 슬로건의 가치를 전하며 사람들에게 나눔의 손길을 내밀 것을 독려할 예정입니다. 이번 캠페인 포스터에서 장민호와 정동원은 적십자 구호요원으로 분해 재난 발생 시 가장 먼저 현장으로 달려가 이재민들에게 도움을 주는 적십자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진지한 표정과 자세는 이들이 맡은 임무에 대한 무게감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팬들 역시 그들의 모습을 통해 재난 상황에서 적십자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나아가 그들의 도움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낄 수 있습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은 팬들과 대중에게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가수들로서 사회적 책임감이 무겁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기꺼이 적십자의 손을 잡고 희망을 전하는 길에 나서며 자신들의 이름을 넘어 더 큰 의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년 동안 장민호와 정동원은 대한적십자사 홍보대사로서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들은 전국 곳곳에서 펼쳐지는 적십자의 인도주의 활동에 참여하며 적십자 회비 모금 캠페인을 통해 모아진 후원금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직접 보여줄 것입니다. 또한 팬들을 포함한 대중들에게 나눔 문화의 중요성을 알리며 함께 동참할 것을 독려할 것입니다. 가수 장민호와 정동원이 대한적십자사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보여준 진심 어린 나눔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 진정한 공감과 사랑을 느끼게 합니다. 그들이 재능 기부를 통해 전하는 희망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을 담고 있으며, 이러한 나눔은 듣는 이 마음을 울리고 보는 이 눈가에 촉촉한 감동의 눈물을 맺히게 합니다. 마치 한 줄기 빛처럼 장민호와 정동원의 행보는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화려한 무대 위에서 조명받는 순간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자신들의 목소리를 통해 세상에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적십자 홍보대사로서 첫 발을 내딛는 순간 대중은 이들의 진심을 느끼며 다시금 예술의 힘과 감동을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연기한 구호요원의 모습은 단순한 사진이 아닙니다. 그 사진 속에는 평범한 이웃을 위해 재난의 현장에 달려가는 용기와 헌신이 담겨 있으며, 이러한 용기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경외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들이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닌 직접 어려운 현장에서 힘이 되어주고자 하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이 전하는 희망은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살아갈 용기를 선물합니다. 이들은 그저 유명세를 이용해 홍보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이름을 빌려 희망의 씨앗을 곳곳에 뿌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들이 참여한 홍보 포스터는 단순한 이미지가 아닌 보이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들은 적십자와 함께 도움이 필요한 곳에 희망을 전하며 열심히 활동하겠다는 다짐을 통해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대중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본 팬들은 자랑스러움과 동시에 마치 자신도 나눔의 일부가 된 것처럼 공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홍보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대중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진정한 예술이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예술이란 아름다움과 감동을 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의 이번 나눔 활동은 이러한 정의를 더 확장시킵니다. 그들에게 예술은 단순히 노래와 무대를 넘어 자신의 재능을 통해 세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활동을 보고 감동받은 팬들이 나도 한번 나눔에 참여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 그들은 이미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가치를 발휘한 것입니다. 나눔이 단순히 일회성 기부가 아닌 마음으로 이어져 대중에게 영향을 미치는 과정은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작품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의 적십자 홍보대사 활동은 단순히 나눔을 넘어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적십자와 함께 나눔의 문화가 사회 전반으로 퍼져가길 희망합니다. 이를 위해 이들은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적십자와 함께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그들이 나눔을 위해 이동하는 과정은 단순한 일정이 아닙니다. 그곳에는 매번 만나는 새로운 사람들의 사연이 담겨 있고 그들에게 전해지는 희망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는 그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며 오히려 이들이 받은 사랑을 나눔으로 돌려주는 형태가 됩니다. 이들은 앞으로 재난 현장에서의 봉사 활동뿐만 아니라 기부 문화를 촉진하기 위한 홍보물 촬영, 그리고 적십자 봉사원을 위한 격려 활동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라는 두 글자를 전하려고 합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의 활동이 특별한 이유는 그들의 나눔이 단순한 유명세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대중과 함께 호흡하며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나눔의 가치를 믿습니다. 마치 따뜻한 봄날의 햇살처럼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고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이처럼 예술가의 나눔 활동은 단순한 홍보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대중이 이들의 활동을 통해 나눔의 가치를 되새기는 순간 그 나눔은 점점 더 큰 힘을 가지게 됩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이 대한적십자사의 홍보대사로 임명된 소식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이 펼치고자 하는 인도주의적 나눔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에서 두 사람은 홍보대사로서의 각오와 그들만의 나눔 철학, 그리고 나눔을 통해 느낀 경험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인터뷰, 장민호와 정동원. 기자, 홍보대사로 임명된 후 첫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장민호, 정말 기쁩니다. 이렇게 중요한 일에 제 이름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 영광스럽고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적십자와 함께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희망을 전할 수 있다는 건 제게도 큰 의미가 있어요. 이번 활동을 통해 저도 많이 배우고 스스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동원, 저도 처음에는 많이 긴장했는데요. 적십자라는 큰 기관과 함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어른들뿐만 아니라 저와 또래의 친구들에게도 나눔의 소중함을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기자, 이번 캠페인의 슬로건인 마음이 닿는 곳, 새로운 희망이 피어납니다. 가참 인상 깊습니다. 두 분에게 희망이란 무엇인가요? 장민호, 저에게 희망은 작은 온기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희망이란 거창한 것만이 아니거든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의 작은 도움과 관심이 바로 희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 작은 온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동원, 저는 희망이 마치 밝은 빛 같다고 느껴요. 깜깜한 길을 걸어가다가 작은 빛이 보이면 그곳으로 가고 싶잖아요. 저도 이번 캠페인을 통해 어려운 분들에게 작은 빛을 전하고 싶어요. 그분들이 그 빛을 보고 조금이나마 용기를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자, 적십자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을 통해 많은 것을 경험하실 텐데요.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장민호, 아직 시작 단계지만 포스터 촬영 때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촬영 중 적십자 구호요원으로 변신했을 때 마치 실제로 재난 현장에서 사람들을 돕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 비로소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것이 얼마나 값진 일인지 깨달았습니다. 정동원, 저는 장민호 형과 함께 나눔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던 순간이 기억에 남아요. 형이 저에게 나눔은 자신보다 어려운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라고 말해주셨는데 그 말이 정말 가슴 깊이 와 닿았어요. 앞으로 제가 나눔을 할 때마다 그 말을 항상 기억할 것 같아요. 기자, 앞으로 이 년 동안 다양한 인도주의 활동을 계획하고 계신데 특별히 기대되는 활동이 있나요? 장민호, 저는 직접 현장에 나가 이재민분들과 만나보고 싶어요. 화면으로 보던 어려운 상황을 직접 마주하고 그분들과 눈을 맞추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큰 도전일 수도 있지만 그만큼 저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라 생각해요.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만나는 경험을 통해 진정한 나눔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동원, 저는 적십자 봉사원 분들과 함께 활동하는 게 기대돼요. 그분들이야말로 진정한 나눔의 정신을 가진 분들이잖아요. 그들과 함께 봉사활동을 하며 배울 수 있는 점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자, 팬들과 대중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신가요? 장민호, 우리가 전하는 작은 나눔이 한 사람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눔의 손길을 함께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누는 마음이 모이면 그 자체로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정동원, 제 나이 또래 친구들에게도 꼭 전하고 싶어요. 나눔은 어렵거나 부담스러운 게 아니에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가 함께한다면 더 많은 사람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을 거예요. 기자, 두 분과의 대화에서 진심이 느껴져서 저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적십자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인터뷰는 단순히 홍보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넘어서 장민호와 정동원의 진심 어린 나눔의 철학과 다짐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은 대중에게 진정한 감동을 전하고 있으며 그들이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따뜻하게 자리 잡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도 부탁드려요. 또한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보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